그러니까 쇼컷을 만들어 놓지, 이씨. 나쁜 놈들. 사람 놀리는 게 재밌냐, 이씨. 나쁜 놈들. 그 여자보단 낫네, 그나마. 걔는 끝까지 따라오던데, 스코처럼. 지고 끝까지, 진짜.
Is that Jane?
어? 제인? 어디가?
Jane! Jane!
제인, 가지마. Is that Jane? Follow her. Jane's diary. <laughs> 그러니까, <laughs> 라커, <laughs> 그거 아니었어요. 제가 그냥 맨 끝에 있는 거부터 봐가지고 그렇지 처음 그 숫자를 봤었어야 됐어요. 계속 계속 그 뭐지? 896을 생각하고 있고 698이 아니라. Arrest warrant. Mr. Pichai Manapaibun. Manapaibun. 다른 갱스터들과 함께 많이 물건들을 훔치고 그렇다네요. 그랬다네요. 보자. 여기는 이제 없나? The motorcycle theft gang capture plan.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나? 플랜을 짰구나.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일단 제인을 따라가자. 뭐 있니 여긴?
Latest report from Yasothon Police Radio Station on Mr. Pichai Manapaiboon's chase.
The police says.
The police says
달아나다가 눈에 steel rod를 꽂혀가지고 죽었다네요, 그 자리에서. 어디야 여기는? 아무것도 없지 여긴? 여기 밑에 층. 여기는 뭘까? 아무것도 없는데? 벽이고. <laughs> 나 너무 <laughs> 무서워가지고 계속 문 열 때마다 뒤로 <laughs> 내 자신이 어이없다. 어? 뭐야? 다시 왔네? 에? 에? 다시 왔는데? 뭐 갈 데가 있어? 뭐 동그라미 있잖아, 분명히 아까 봤을 때. 아, 이걸 치워야겠다.
뭐 어떡하라고. 치울 수 있는 그런 뭔가 필요. 아, 저걸 사용해서? 오케이. 자, 알았다. 저거를 사용을 해야 되네요. 자, 그걸 해서 들어 올리고. 아, 또 눌러야 돼? 아, 아니다. 저거를 후크를 어차피 연결시켜야겠다. 그쵸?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들어 올려야지, 저걸. 그러면은 문이 안 막히겠죠? 저는 내려가서 문을 열어야지. 저거 왠지 문 열면은 들어가면 떨어진다. 안 떨어지네? <clears throat> 어이씨, 뭐야. 왜? 나 이제 왔어. 나 이제 왔어. 나 이제 왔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게임 천천히 해. 나 지금 왔어. 이제 막 왔어. 그러니까 보지 말고. 오케이, 가, 가, 가. 차라리 가. 오씨, 깜짝아. 들킨 줄 알았네. 저쪽으로 갔지? 오씨, 오씨, 뭐야, 뭐야. 오, 으아. 들켰나? 들켰네? <clears throat> 씨, 젠장. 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저쪽 봤지? 계속 저쪽 보고 있어. 계속 저쪽 봐. 오케이. 어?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봤으면 괜찮구나. 저쪽 봐. 오케이, 그렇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시간 많아, 우리. 시간 없는 게 아니야. 남아 도는 게 시간이야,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래서 게임을 하면 돼. 천천히 느긋하게, 느긋하게 하면 될 거야. 자, 천천히 가자. 아무도 모르게 이제 뛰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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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싸, 개이득. 아, 여기서 또 시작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는 그러면 nice. 여기까지는 좋지, 좋지. 여기만 지나가면 되니까. 딴 쪽 좀 볼래? 딴 쪽 좀 봐줄래? 으, 으, 으. 으씨. 왜 이렇게 느려? 자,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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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쪽으로 가고. 여기까지 괜찮아. 딴 쪽 본다. 오케이, 됐고. 가고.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어디 숨을 데가 또 있나? 여기 말고도? 야, 여기서 죽지 말자, 제발. 여기까지 했다. 아, 진짜. 안 걸릴 뻔했어. 안 걸릴 뻔했어. 와. 우와, 씨. 우와. 으씨, 깜짝이야. 어떻게 알아, 내가 어디 있는지. 다 아네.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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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어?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뭐지? 여긴 어디야? Special Edition Predator Insight Chapter 2. 제가 해설을 잘, 아, 해설이래.
Jane?
번역을 잘 못해요.
Jane, it's me!
따라오지 말라고? 왜? 오! 뭔 일이야? 제가 여자친구를 해코지하는 거야? 가자. Find a way to calm Predator. Offerings may help. 얘가 프레타야? 뭐를 해야 돼? 쟤를 위해서. 아, incense 아까 뭐 태우라고 했는데 쟤를 도우려면 태워야 된다고. 뒤에 숨어있자. 너무 서있으면 안 되고. 씨, 깜짝아, 씨.
위에가 노출되면 안 되니까 밑으로 이렇게 다녀야겠다. 와, 가져갔어. 아, 테이블 가져가네. 와, 미쳤다. 아. 어우씨, 들킬 뻔했다. 오, 들킬 뻔했다. 들킬 뻔했다. 어우씨, 또 들킬 뻔했어, 씨. 어우씨, 나 잡힌 줄 알았네. 깜짝이야. 어디로 가야 돼? 저기 불빛 저긴가? 반대쪽으로 봐. 왜 이쪽에만 빨간빛 있어, 빨리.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여기 들어가자, 일단. 사다, 씨. 오케이. 들어왔고. 자. 잠겨있고. 여기도 잠겨있고. 뭐야? 힘들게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다 잠겨있어. 아이고, 도움되네. 아이고, 좋아라. 죽어서 죽겠다. 문 못 열어? 알았어. 다시 나가야겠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뭐 있어? 열쇠다. 아, yes. Yes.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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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열쇠 얻었으니까 난 괜찮아. 열고. 뭐야, 왜 안 열려? 이거 아니야? 설마 하나 더 있어? 아, 미친. <laughs> Piece of mysterious photograph. 아, 하나 더 있어, 열쇠가. 그럼 저 촛불 있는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저기 하나 있겠다. 저거다. 잡힌 줄 알았네. 잡힌 줄 알았다, 진짜. 잡았다. 아, 됐다. 잡았다. 됐다. 아, 됐다. 가지고 가자. 아, 인센스 이거다. 여기 있다. 이제 이거를 가서 불을 지피면 된다. 오씨. 뭔데? 어떻게 나가라고?
뭐지? 여기야? 아, 여기다. 응? 뭘 찾아야겠네, 그러면. 열 수 있는 걸. 어? 이게 여기 있었다고? 난 왜 아까 못 봤지? Screwdriver. 자, 하나. 오케이, 나갈 수 있고. 아니야. 가만히 있어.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 가만히 있으라고, 씨. 저 어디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 맞나? 저기로 가야 될 텐데. 아이씨, 나쁜 놈아. 내 거 왜 가져가? 괜찮아, 괜찮아. 쟤 멀리 보니까 여기는 못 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뭐 더 필요해? 뭐야, 뭔데? 오이씨, 깜짝이야. 뭔데? 아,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설마? 저 불빛이 있으니까 저기도. 와, 문을 아예 손을 놓고 있네, 거기에. 못 도망간 거기에. 그래, 테이블 가져가라. 아유, 나쁜 놈아. 응? 뭐야, 왜 못 가져가? 어, 됐다, 됐다. Steam dumpling. 어, 못 봤어? 어! 아, 뭐야. 이걸 못 봤었네? 아, 다행이다. 야, 그냥 다시 시작해서 다행이다. 어차피 이게 필요했었네. 그 아들이 눈이 찔려가지고 사망했다가 했잖아요. 그 도망가다가 그 이상한 이름 그 아들, 그 사람이 저 사람 같은데? 눈이 하나가 없는 거 보면 그렇지 않나요? 제 생각에는 그렇거든요. 가자. 다 됐다. 다 놓자. 오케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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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져가서 먹는 거야? 아, 못 가. 야, 설마 배고파서 나를 쫓아온 거니? 아이, 어이가 없네, 진짜, 이씨. 가자, 이제. Newspaper dated October 5th, 2002. 아까 읽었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눈이 이제 그거잖아.
Where did she go?
그러니까 어디 갔어?
Jane is here. Find her. 와, 진짜 저런 거를 가지고 있냐? 어? 뭐가 있다. 아니에요. 문 안 열어요. 어? 문 열었는데? 잠시만요. 제인 건가? 아니고. 아까 그거고? 없네? 아, 이건가? 어, 이거다. 아야. 참 이상하게 만들었네, 게임을. 자, 가보자. 근데 초반에 비해서 그렇게 무섭진 않다. 갑툭튀가 없어서 그런가? 많이? 이제 나왔고. 뭐야, 다락방에서 나온 거야 또? 다락이래. 그 지하방? 창고방이라 해야 되나? 어? 맞네.
Home?
Again.
Again?
한번 열어보자.
Jane's still there. I need to get her out.
아무것도 없어. 제인이 있어. 다시 찾아야 돼. 제인을 찾으러 가야 돼요. 일단은 방부터 가보자. 다 떨어져 있어. 뭔 일 있었어? 잠겨있고 또. 인형 귀엽다. 다 쓰러져 있어. 어? 어씨, 뭐야, 왜? 어? 옷이 열리네? 뭔데? 뭔데? 누가 왔었어? 하, 그쵸. 화장실이고. 왜 무서워? 아무것도 없지. 닫혀있고. 오, 진짜. 아, 아. 아, 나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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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야야야. 무섭다. 전혀 안 무섭다. 아무것도 안 무섭다. 이게 왜 또 떨어져 있니? 얜 또 왜 내려가 있어? 뭐 나가지고 노는 거야?
닫혀있고. 다시 올라가야 되나? 뭔데? 어? 뭐 있다. Diary on April 21st, 2013. 계속 액자가 떨어진다고. 오, 씨, 어쩌자고, 어쩌자고, 어쩌자고. 또 떨어져 있을 것 같아, 또 내려가면은. 가보자. 와, TV 켜져 있어. 와, 소름. 어? 뭐가 열렸어? 저거 타이머 뭔데, 근데? 저 시간 뭔데? 뭐가 되는 거야? 저 시간 지나면? 보고 있어야 돼? 끄고 싶어. 뭔 소리야? 안방이야? 예. 어휴. 어이씨, 애기 소리 나, 왜? 와, 씨. 왜 또 닫아, 여긴. 닫지 마. 뭔데? 누군데? 이 시간에. 아, 또 떨어져 있어. 뭔데? 뭔데, 뭐. 누군데? 뭐야? 뭔 소리야? 아무것도 없지? 뭐 끼익 하는 소리 나는데? 어, 아, 열렸어, 씨. 왜? 와, 소름 돋았어. 와. 또 떨어져 있어. 아, 올리는 마다 이제 뭐가 일어나는구나, 이 집에서. 여기는 이미 나왔고. 올라올까 또? 아무것도 없고. 아씨. 이제 걔 제인 방 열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구나. 어? 어떤 방문이 열렸어. 닫힌 건지. 원래 열려 있었고. 무슨 방문 소리가 났는데?
방. 어디 있는 거야? 뭐 또 떨어져 있어. 와. 이건 아니고? 어? 누가 올라갔어. 와, 열려있어. 와씨, 깜짝아. 템. 코너에?
Jane, there's nothing there.
어디요, 뭐. 없잖아, 뭐 또. 어, 뭐야, 갑자기. 갑자기 피가 나. 뭔데? 문 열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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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치겠다, 진짜, 씨. 뭔데? 와, 뭐야? 어? 어? 왜 사진이 여기 있어? 뭐야? 뭐야, 빠졌어.